손찬이 형의 지인 중에 제갈씨는 없지만 제씨성을 가진 자가 있는데 문제는 이 자가 스스로 제갈량의 후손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집안 어른들에게 좀 대신 탐문을 해볼 수는 없느냐 부탁을 하였고, 오늘 다룰 내용은 사서에 명시된 내용보다는 일부 사서에 짧게 지나가는 내용들, 그리고 초등학교 때 나의 뿌리 조사를 해보지 않은 듯한 주변인의 탐문에 의지한 추측성 내용이 대부분이므로 흥미 위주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갈량은 격무에 시달려서인지 자손을 많이 낳지 못했고 나이 사십이 넘어서야 제갈첨을 보았습니다. 제갈량의 유일한 친자였던 제갈첨은 삼십 대 중반의 나이로 면죽관에서 전사하는데, 이때 제갈첨의 장남 제갈상 역시 전사하니 추정컨대 십 대에 전사하여 자손을 남기지 못했을 것으로 판단되고, 제갈첨의 차남 제갈경은 초기 망한 후 하동 지역으로 강제 이주된 기록이 있으며, 삼남 제갈질의 생사 여부 및 이후 기록은 사서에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흥미로운 점이 제갈경의 아들 제갈충이 미추왕 때 신라에 귀순하니 이들이 지금의 제씨, 갈씨, 제갈씨의 성을 가지고 제갈량의 부친인 제갈규를 시조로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칠언제씨 세보에 의하면 부친 제갈경과 형이 죽자 제갈충이 십삼 세의 나이로 신라에 귀순했다는 흥미로운 내용이 있는데요. 부친과 손윗형이 사망하여 타국으로 망명하였다면 그는 제갈량의 생존 직계이자 적자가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제갈첨이 부마였으니 그의 손자인 제갈충은 유비와 장비의 먼 방계일 가능성도 있겠죠. 그러면 제갈충은 어떻게 신라까지 흘러들어가게 되었을까? 자세한 기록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추측을 더해야 합니다. 비슷한 사례가 저희 집안에 있습니다. 저희 집안 시조께서는 한나라 광무제 때 한학사를 지내던 분인데, 그러니까 이천 년 거슬러 올라가면 조상이 중국인이었다는 거죠. 뭐 다 돌고 도는 겁니다. 글로벌 시대 아닙니까? 사신 자격으로 지금의 베트남으로 향하다가 풍랑을 만나서 신라에 표류했고, 신라 유리왕이 벼슬도 주고 땅도 주고 여자도 주니 그냥 눌러앉아 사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차피 풍랑 때문에 황제가 보내는 선물 등 물자도 다 잃었고 미션도 실패해서 돌아가봤자 죽은 목숨이었겠죠. 비슷하게 불시착한 게 아닌가 추측합니다. 당시 전란이나 정치적 탄압을 피하는 데에는 남하하는 게 보통이었는데, 특히 물자를 실어야 하는 경우 육로보다 수로를 이용하는 게 보통이었습니다. 훨씬 빠르기도 하고, 또한 부친 제갈경이 서진에서 현령이나 자사도 한 기록이 있는데, 당시 진수가 제갈량 집을 사마염에게 바치면서 폐하는 영명하시니 적국의 승상일이라도 배울 건 배우실 것이다 하면서 진나라 전신인 위나라의 불리한 기록도 모두 보고를 하였다라는 기록도 있고, 제갈경 역시 촉승상 제갈량과 그 아들 제갈첨이 나라를 위해 죽었다 해서 중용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한 집안을 일으키고 먹고 살기엔 괜찮은 벼슬은 줬던 것으로 보입니다. 제갈충이 당시 어렸더라도 이러한 배경을 봤을 때 그래도 종자들을 대동해서 가져갈 재산이 꽤 있었을 겁니다. 게다가 망명의 경우 육로는 위험하죠. 검문에 걸릴 수도 있고 도적의 위험도 큽니다.
즉 백길로 남하려다가 풍랑을 만나 신라로 표류한 게 아닌가. 더 비슷한 문화권의 주변 국가들이 많은데 딱히 신라로 갈 이유가 없어요. 당시 중국과 한반도는 문화, 기술 격차가 상당했습니다. 그 고기 중에 환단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부정하시고 싶겠지만 안악 삼 호분만 해도 당시 동진의 연호가 적혀있고 풍도 중국식이라 누가 봐도 고구려 왕의 무덤이 아닌데 그냥 북한 주장만으로 고국원왕의 무덤이라고 하고 있죠. 이게 무덤의 스케일이 크니까. 고국원왕의 시호가 국강상 많이 들어보셨죠. 광개토 대왕 시호 중에도 있습니다. 국강상 광개토. 국강상이 뜻하는 건 무덤의 위치입니다. 즉 고국원왕의 무덤도 당시 국내성 인근에 있어야 돼요. 그냥 동수라는 중국 지방의 한 유력가의 무덤이라고 하기엔 아쉬운 거죠. 고구려왕 무덤의 발굴 이슈는 북한의 고구려 계승, 정통성 이런 거 선전도구로 이용하기 딱 좋으니까. 역사를 있는 그대로 볼 것이냐, 정치라는 독립변수의 상부구조로 볼 것이냐는 물론 그들의 선택이겠지만, 동수는 가절도독제군사, 평동장군, 낙랑상, 현도태수를 지낸 인물이고 해당 고분의 묵서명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당시는 이미 낙랑국이 고구려에 점령된 상태였지만 공손씨에 이어 모용씨의 연나라와 치열한 국경전을 할 때였고, 이때 연나라 관리들이 중국의 관직과 작위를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동수는 연과 고구려 사이를 저울질하다가 고구려에 귀순하는 인물입니다. 고구려가 대무신왕 때부터 이쪽을 계속 건드린 이유가 있죠. 실제로 적산을 차지해서 재미를 쏠쏠하게 봤을 겁니다. 역사를 바로 알고 대비해야지 고조선이 중국에 침략당한 적도 없다 왜곡하는 건 어떠한 대응에도 도움이 안 될 것입니다. 암튼 지금이야 지구 반대편 일어나는 일들을 인터넷으로 쉽게 알 수 있지만 당시엔 아니었죠. 중국에서 뭐 했던 사람이라 하면 충분히 이용 가치가 있었을 겁니다. 제갈충도 비슷한 사례가 아닌가 조심스럽게 추측하고요. 제갈씨는 몇 대 동안 신라에서 벼슬을 하다가 다시 중국으로 돌아가는데 이때가 중국 유학이 유행할 때였습니다. 최치원 같은 사람들도 이때 중국으로 유학했었죠. 그리고 중국으로 돌아갔던 제갈충의 자손 중 당나라 때 제갈공순이 신라 흥덕왕 시절 신라에 귀화하여 학사를 지내면서 다시 제갈씨가 한국에 뿌리내리게 되죠. 그리고 고려조의 제갈홍, 제갈량 형제가 각각 제씨, 갈씨로 분성하면서 지금의 제씨, 갈씨, 제갈씨가 공존하게 됩니다. 중국의 제갈씨가 제갈근계, 제갈탄계가 대부분이라고 한다면, 네, 우리가 어쩌다 우리 주변에서 만난 제씨, 갈씨, 제갈씨는 진짜 제갈량의 후예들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